강퀴의 우마무소메 무과금과 소과금 분들을 대충 뭉뚱그려서 말딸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악귀분들도 많아요. 많은 트레이너 분들이 하루에 말을 10마리씩 도축을 하면서 이 말이 아니야, 이 말이 아니야 막 도자기 빚듯이 빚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대다수 사람들은 무지성으로 육성합니다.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애들이 귀여워. 해봤는데 아 점수가 이렇게 안 뜨지? 그런 분들에게 정보와 도움을 주고자 나온 방송이라는 거. 일단 본 트레이너는 오늘 기준으로 랭킹 8등. 사실 자격이 이제 3탑은 아니기 때문에 애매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top 10 정도면은 어디 가서 훈수 정도는 둘 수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후에는 이제 컨설팅 받으실 두 분을 모셔서 계정을 체크를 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가 솔루션을 내려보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의 게스트 진수도사님 모시겠습니다. 진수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진수님이 여러분 어떤 분이냐면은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게임 어떤 팬덤에 대해서 악귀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저는 이분이 악귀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악귀는 너무 요즘에 스탠다드예요. 게임 좀 한다는 사람 다 악귀라고 표현해. 이분은 마귀입니다. 마귀. 말사탄 마귀. 말 그 자체라 볼 수 있어요.
인생의 많은 것을 여기다 바칠 겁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그래왔고 앞으로도.
아하. 이런 분이에요. 진수님이 우리는 이런 거에 대해서 의심할 여지가 없다는 거. 제가 진수님 오늘 이제 컨텐츠 진행할 텐데 아무래도 제가 진수님에게 뭔가를 훈수하는 거는 사실 이상하죠, 그죠?
아, 그런가요?
<laughs> 저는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훈수하셔도 되는데.
말이 안 되잖아요. 마귀한테 어떻게.
근데 이게 또 모르는 게 있을 수도 있죠. 저도 이게 그냥 열심히 하는 것뿐이지.
근데 제가 이제 진수님 방송 몇 번 봤어요.
네.
근데 진수님이 제가 마귀라고 표현한 이유는 무지성 육성을 하지 않아. 이 사람은 정보를 바탕으로 효율적으로 무조건 공장 찍어내는 것처럼 공장화가 매우 잘 돼 있어.
아, 정보를 많이 입수를 했습니다. 제가 일섭을 좀 하긴 했는데 사실 그렇게 많이 하진 못했어요. 하다가 정말 얄궂게도 이게 방송 좀 집중해 보려고 약간 그 말목 자른 김유신의 심정으로 잠깐 접었거든요.
아, 너무 가슴 아프다.
정말 진짜 하고 싶었는데 나 정말 접고 싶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는 거야 이제.
마속에 목을 베는 제갈량의 심정으로.
하지만 한 섭에서는 새 출발해서 다시 달려보고 싶다, 이 친구들과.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의 핵심 포인트는 이제 다음 주쯤에 7월말 업데이트에 키타산 블랙이 나오지 않습니까?
아, 정말 큰 거 옵니다.
얼마나 큰 거죠, 진수님?
아, 이거는 한번 여기서 운명이 엇갈려요.
운명이 엇갈린다.
여기서 잘 뜨냐 안 뜨냐에 따라서 게임을 더 할 의지가 꺾이는 분도 계시고, 그러니까 일종의 페스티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아하, 페스티벌인데 누군가는 탈락할 수밖에 없는.
페스티벌.
그러면은 이제 그 슬프지 않기 위해서 저희가 어떻게든 방향을 잡아주는 게 오늘 해야 될 일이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이게 게임을 즐기는 방향이 또 다르잖아요. 이게 또 무조건 다 서포터 좋은 걸로 하고 이런 거 아니더라도 즐기는 방법 다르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도 안내를 해드리는 것도 저는 한 가지 방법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쵸. 그래서 키타산 블랙 어떤지 대충 좀 훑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여기 과금러로 하면 달려! 무과금이면 한 달 후 주목! 키타산 블랙 리세마라라는 제목이 있어요. 네, 여기 대충 이제 왜 뽑아야 되는지 설명이 나와 있는데, 압축을 해서 말씀드리자면은 트레이닝 효과가 좋은데다가 훈련 힌트 레벨도 높은데 스킬들이 범용성이 좋아요. 사실 단점이 없죠, 진순이 이 카드가.
단점이 없고 장점만 가득한 카드이기 때문에 이게 1서 편지에서 지금까지 애용되는 카드라고 합니다.
다른 어떤 경쟁 카드들이 나오긴 하는데 얘 이기는 거는 나중에 나오는 탑로드 이런 게 나오긴 하는데 한참 뒤 얘기라서
그렇죠. 이 친구의, 예. 그러니까 역할과 비슷한 카드가 굉장히 나중에 나오죠. 나중에.
한참 뒤에 나와요. 한참 뒤에. 자, 그러면은 이제
그 신청을 주신 무소과금 유저분들을 모시고 컨설팅을 하게 될 것 같네요.
자, 먼저 1번 신청자 이원재님. 우마무스메 닉네임이 아이리땅. 아, 이거 어떤 아이리땅인지는 아직 모르죠. 그게 이제 투수분들이 잘 아는 과금액 빵원 신청 사유. 우마무스메를 정말 재밌게 하고 있고 앞으로도 쭉 재밌게 하고 싶었는데 제가 평소에 즐겨보던 스트리머분들이 컨설팅 해준다는 얘기를 듣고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약간 참여의 의의를 두는 이런 느낌이겠네요. 진수님, 과금이 빵원이랍니다. 이거 어떨까요?
네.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다른 방식으로 즐기기. 뭐 여쭤봐야 될 거예요. 어떤 식으로 게임을 즐기고 싶은지 이게 좀.
안녕하세요, 원재씨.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원재씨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자, 원재씨 지금 과금액이 빵원이라는데 사실인가요?
아, 네, 맞아요. 저 한 푼도 안 쓰긴 했어요.
오.
아, 한 푼도 안 쓰고 지금 팀 랭크가 어디까지 올라가신 거죠?
지금 B2예요.
와,
근데 B2면 많이 올리셨는데 이게? 예, 좀 열심히 하신 것 같아요. 그 정도면.
그러게요.
아, 예.
원재씨 아이디가 어떤 아이디죠?
아, 이게 처음에 이제 리세를 돌렸잖아요.
네네.
닉네임 그냥 이렇게 숫자로 하잖아요. 프로필 딱 봤는데 닉네임 그렇게 돼 있으니까 이제 바꿔야겠다 딱 했거든요.
네네.
딱 그때 제가 그 록사님 방송을 보고 있었는데, 아,
아, 이게 저희가 알고 있던 그게 맞네요.
오, 이 정도면 그래도 많이 하신 건데?
2천만. 근데 어느 정도 하셨네.
저는 보통 하루에 일과가 육성 두 마리, 평일날은 한 두 마리 정도 하고, 좀 약간 필 받으면, 아무래도 저는 렌탈을 해야 되잖아요.
일과 어,
그 인자들을.
그죠, 그죠.
아, 그렇죠.
필 받으면 최대 5개까지 하고 막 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아, 하루 5번은 이게 하는 게 국룰이긴 하죠.
아, 진순이 그건 우리 세계 국룰이에요.
아, 그런가요?
<laughs> 아니, 일반적으로는 두세 번이 한계야.
죄송합니다.
아, 네, 제가 진수님한테 되게 감사한 게, 처음에 리세 돌릴 때 제가 기말고사 기간이었거든요.
음,
이거 딱 출시일이.
어,
그래요?
그래서 막 이제 같이 하는 그 애들이 있어가지고 돌리다가 다른 애들은 뭐 리세 막 성공해가지고 막 이륙한다고 그랬는데 저는 이제 이런 게임류가 처음이어가지고 막 이륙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막
음,
아, 이게 모바일 게임이 좀 익숙하지 않으셔서.
그래서 막 그때 당시에 스트리머분들이 막 이렇게 리세 방송 많이 하셨잖아요.
많이 했죠.
그때 보면 막 이륙 기준 해가지고 막 이렇게 보는데 막 SSR에 막 슈퍼 크릭이랑 파인 모션 뭐 이런 거 이렇게 써놓으셨더라고 보통.
음, 음.
제가 한 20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돌리다가 그 두 개가 딱 떴어요.
20시간이요?
그래서 이제 파인 크릭이랑 그 딱 두 개가 뜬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아 드디어 나도 할 수 있구나 딱 했거든요. 그때 딱 어쩌다가 진수님 방송을 봤어요.
음.
진수님이 딱 그러시더라고요. 아, 이거 뭔 무과금이 무슨 파인이요. 이거 어?
뭐 그러는 거예요.
아, 하셨네요.
예.
아, 마귀가 또?
막 그러시더라고요. 타즈나 없으면 무과금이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이게 쾌적도가 좀 다릅니다, 정말.
진짜 마귀 같다 말하는 게. 이거 오해 소지가 있나요, 진수님?
아니, 정확한 정보예요.
아, 정확한 정보인가요?
제가 또 5시간을 또 돌렸죠. 슈퍼크릭이랑 타즈나 딱 두 개 들고 딱 이제 이륙을 했어요, 저는 처음에.
아,
초보자 세트네.
예.
훌륭합니다, 아주.
잘 가지고 갔다.
예,
초반에 무소과금으로 할 때에는 사실 파인모션이 쓸 데가 별로 없어요.
맞습니다.
저도 주변에 가볍게 시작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크릭은 들고 가고 타즈나까지 들고 가면 좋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시작하신 거예요.
타임모션이 각광받는 시점은 나중에 지능 육성 할 때라서 좀 나중 얘기거든요, 나중 얘기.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러면 이제 대충 계정의 지금 상태가 37,000 당근을 모으셨고, 저게 이제 키타산 존버를 하시는 거죠?
그 존버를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 이거 트로피도 일단 다 모아긴 했거든요.
아, 이 강산을 야무지게 캐셨네.
아, 이 게임
예.
아, 이거 자세가 너무 제대로 되셨는데, 이게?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보시면 SR 말고 그러니까 SR을 되게 별로거든요.
맞아요. 이렇게
무과금은 그렇죠.
쉬운데.
될 수밖에 없어요, 사실. 가차를 많이 안 하면 SR도 풀돌이 쉬운 게 아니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막
아, 근데 이건 진짜 잘 버티셨다, 이거. 진짜.
풀이 되게 넓지 않긴 하네요. 어쩔 수 없네 이게. 아, 그래도 이제 환생을 하냐 마냐의 얘기 기로에서 배포스페가 있으면 그래도 모아둔 당근으로 잘 뽑는 게 또 중요한 시점이 되기 때문에 저거는 어떻게 보면 기초 체력? 반드시 출발선에 서는 그런 느낌? 저거 있어야 되거든요. 잘 가져오셨네.
그러니까 환생 안 한 사람이 경쟁할 수 있는 부분이 딱 저거거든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아마 저나 진수님 같이 이제 악귀처럼 말을 기르시는 분들은 이 시점에 배포스페가 풀돌이 아니다? 그럼 바로 모가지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아, 이건 용납이 안 되긴 해요, 사실.
아, 용납이 안 됩니까?
그러니까 진심 아니라는 거죠, 이거는 그냥.
<laughs> 아, 가짜 그냥 패션 십덕이었다. 자, 그러면 초보자 세트에다가 배포스페였기 때문에 굉장히 모범적인 뉴비라 볼 수 있거든요.
야,
말딸들이 뭘 가지고 계신지 그것도 한번 봅시다.
채권으로 오구리를 받았고 처음에 이제 특전 미션인가 그걸 깨면 하나 더 주잖아요.
음,
그거 받았더니 그걸로 테이오 주고 최근에 하나 더 줬는데 거기서 이 스페셜을 그거 뜬 것 같아요.
어, 야, 그래도 중복이 안 떠서 나쁘지 않네요, 이게.
재수없는 사람 저기서 주먹 뜨거든. 삼성 친구들은 이제 금따까지는 각성을 했네요.
근데 이 각성을 더 하는 게 좋나요? 보면 제가 아래까지는 할 수 있기는 한데 그냥 일단 안 해놓긴 했거든요.
일단 5렙 스킬 같은 경우에 중요한 애들이 몇몇 있는데 대부분 게임이 중반부에 가기 전까지는 5각까지는 안 하는 게 좋아요. 너무 비싸요. 그래스 원더나 뭐 다른 독점력이라든지 좋은 스킬 가지고 있는 애들은 5각까지 하는 게 좋은데 그건 이제 과금러 기준이고, 이제 뉴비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무소과금 분들은 많이 해봐야 3각 정도, 그리고 필수인 애들 정도만 해주는 거. 그러면 대충 보니까 여러 가지 면에서 굉장히 모범적인 무소과금 유저분이시네요.
재화도 낭비하지 않았고 가지고 계시고 제가 볼 때 플레이 스타일이 모바일 게임을 오래 할 수 있는 분 같아요.
당근, 맞지.
재화를 아낄 줄 아셔.
지금 아껴놨거든.
이런 분들이 오래 할 수 있어요.
제 주변에도 일주일 쿠마다 1500개 모아서 박아서 보고 하는 사람 있거든요. 그 파멸의 지름길입니다.
아, 그런 분들 계세요.
그거는. 정보 수집이 일단 좋으시네. 기본적으로 게임을 정보를 찾고 하시네. 정리를 한다 치면 이분이 굉장히 모범적이고 잘 풀린 케이스의 뉴비 플레이어?
있을 건 다 있으셔.
근데 결국에는 이제 키타산 때 잘 뜨냐를 봐야겠죠?
아무래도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긴 해요.
다음 주가 정말 중요해지겠죠. 다음 주가.
혹시 총알 장전 돼 있으신가요?
아, 저도 그 말을 혹시 이항이 있으신가요?
아, 그러니까 제가 솔직히 말해서, 아, 그러니까
아니
혹시 조금 계획이 좀 틀어진 것 같다.
없지는 않거든요.
뭔가 좀.
아, 근데 네, 열심히 일단 모아놨으니까 일단 저기서 잘 뜨기 빌고 이제 저기서 잘 뜬 걸 계기로 통화를 충전해서 저는 이제 말을 뽑고 싶긴 해요.
우리가 컨설팅 해야 되니까.
아.
그거 되게 중요해요.
네.
왜냐면 이게 아무리 성능이 중요하다고 하지만 우마무스메가 씹덕게임 <laughs> 생각하거든요.
캐릭터가 중요하죠, 이게.
네, 사실 애정을 가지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도 말법이 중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서 말법을 해보는 게 좋긴 합니다. 아무튼 <laughs> 제가 봤을 때는요, 가지고 계신 계정 상태가 너무 좋아요. 과금을 0원을 해서 이거보다 더 좋은 계정 상태를 찾는 게 굉장히 저 확률적으로 어렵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키타산 때 37,000 보석을 박치기를 다 해보긴 해보는데 흑우팩 정도는 쓰면서 <laughs> 또 박아보시는 게 어떨까. 저는 이 계정 상태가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잘 뜨면 좋은데 조금 아쉽게 나와도 흑우팩 정도는 이제 박을만 하지 않나. 왜냐면 이게 오늘 방송 주제가 무과금뿐만 아니라 무소과금이기 때문에 흑우팩까지는 인정해드리거든요.
맞아요. 다음 가챠 때 한 바퀴 돌려보시고 여기서 내가 좀 더 투자해서 한 바퀴 더 돌렸을 때 키타산 최소 3돌이나 풀돌에 근접하다 경쟁력이 있거든요, 이 계정이.
네.
뭐 약간 좀 해보다가 당근 터요가 안 나오면은 뭐 새로 키우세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이 계정 상태가 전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이게 3트럭까지 그 흑우팩까지는 써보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
삼트럭 말씀하시는 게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횟수 한정. 예.
네네네.
아, 근데 해장국 같긴 해요. 아, 저도 막 한번 그 말법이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해장인 것 같아요?
아, 사실 제 돈이 없는 건, 예.
아, 이게 진짜 못 참긴 해요, 솔직히.
돈이 없,
그러면은 컨설팅은 흑우팩까지는 지를만 하다로 결론이 되겠네요. 그죠? 개인적으로 계정 상태가 이제 궁금하기도 하기 때문에 다음 주에 키타산이 뜨고 과금을 하신다면은 진수님 투게더나 제 트게더 이런 데에다가 올려주시면 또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원재씨 아이리 땅 분의 컨설팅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럼 다음 분 모셔보겠습니다. 2번 신청자 오마님이고요. 우마무스메 닉네임이 11시간 리세. 아, 길게 하신 건데 앞에 20시간 때문에 약간 좀 약해 보이네. 자, 우마무스메 과금액은 10만원 이하. 약간 땡길 때마다 한두 번 눌러보신 것 같아요. 이제 막 20살 된 지갑이 텅텅 빈 소과금입니다. 지금은 월정액만 샀지만 키타산 때 후구팩으로 소과금으로 변할 예정이고 그 이후에도 굵직한 거 아니면 무과금으로 하고 굵직한 거 나오면 소과금을 할 텐데 지금은 너무 무지성 육성 중이라 효율적으로 잘 키울 방법이 있을까 싶어 신청해 봅니다. 육성에 대한 질문이 좀 있으시고 나중에 굵직한 거 뭐 있냐 뭐 이런 거에 대한 질문 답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방금 분이랑은 살짝 대조된 느낌일 수도 있겠네요, 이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마님.
반갑습니다. 그 10만원 이하라고 하셨는데 이게 그 딱 월증만 지르신 거 맞나요?
네, 월정액만 했습니다. 월정액 국룰이기 때문에.
아, 국룰은 인정이지.
아, 멀쩡해 못 참지.
말단 한국 서버 처음 하시는 거죠, 이제?
이게 처음에 친구가 이제 이거 애니를 봐가지고 저한테 애니를 막 추천을 하길래 말
어?
이
달리는 거를 대체 왜 봐? 그랬거든요. 근데 그걸 지금 제가 하고 있어요.
아니. 아, 애니.
애니 보셨나요?
이거를 시작하고 봤어요. 그때 친구 말을 진즉에 들었을걸.
<laughs>
왜 인제 들었나.
아하하.
좀 빨리 좀 알려주지.
아, 이게 또
<laughs>
아니, 잠깐만. 이 사람 진짜인데, 아니, 저 대기화면 있잖아요. 이 말딸들 있죠. 대화명이 불이 다 꺼져 있네요?
맞아요. 저 한 번 누르면 꺼져 있거든요.
아, 그죠, 그죠. 네,
진짜 다.
그리고 스토리에 new 없어요, 저거.
도감 다. 네, 그렇습니다.
와, 아니, 이건 또 다른 의미의 모범적인 트레이너분이 아니신가.
아, 마음에 드네요.
아무래도
좋네.
동료였구나, 우리.
<laughs>
아하.
그러면 우리 팬 수 한번 볼까요, 그러면?
오, 아니 많이 하셨는데?
오, 5,300만.
제가 아무래도 지금은 돈이 없어서 높은 팬수를 유지를 해야 괜찮은 클랜이 지금 들어가 있어서 네, 클랜 보상을 받기 위해 지금 팬수장만 좀 열심히 하는.
아. 실시간으로 광산을 캐고 계신 거네요? 월말 정산 받고?
그죠. 네네네네.
<laughs> 아, 게임도 열심히 한다. 이게
근데 앞에 분 보니까 너무 부럽더라고요.
예. 아, 맞지? 내 말이 맞죠? 아니, 너
진짜.
아니 그 인자가 좀 탐나셨나?
잘 풀린 거라니까.
인자가?
사기라고.
혹시 인자 확인 살짝 가능할까요?
팀 랭크도 낮고 인자는 아무래도 판수가 많다 보니까
아, 좀 있어요?
예.
삼성이 5개 정도 있긴
오.
오.
한데 스피드여가지고.
아, 다 스피드인가요?
아.
네, 처음에 이제 아무래도 스피드작이 편하다 보니까 이렇게 3개 있고.
스피더 3개.
아, 근데 파워 3도 하나는 있네요.
네, 이건 엊그제 띄웠습니다. 진짜.
오.
아, 아슬아슬하게. 조부모가 스피드예요?
이건 제 거고요. 이거는 빌린 건데.
와, 이게 애매하네.
저게 그래서 빌릴 때 인자가 대표마의 인자가 진짜 중요해요.
네, 계속 파워 구성 만들려고 지금 이게 아무래도 파워 삼성이 있으니까 파워 삼성짜리 계속 빌리는데 맨날 근성만 떠가지고 진짜.
음.
<laughs>
그래도 저거를 기반으로 좀 만들 수도 있겠네요, 이제는.
네, 그죠, 그죠. 아무래도 삼성 하나 있는 게 편하다 보니까.
이게
말 같은 경우도 제가 부르봉 때 너무 이뻐가지고 이걸 못 참지 않습니까?
아, 못 참죠.
아, 근데
네, 30뽑을 또 했습니다.
나왔어요? 없어요?
무료, 네, 없습니다.
없네요.
없네?
없네요. 없네?
아까 그분은 말뽑 안 했다고 하지 않았어요? 저 근데 말뽑 이거 30번 해가지고 15개예요.
어라라?
아, 잠깐만. 근데 킹헤일로 없는 것 같은데?
네, 없습니다.
킹일로 없네요.
저 좀 만개예요, 이게.
없는 게 맞네요.
아니, 빵꾸가 많이 났네?
슬퍼요. 두리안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아, 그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여기 선택권을 뭐 뽑으신 거예요?
아무래도. 네. 저는 마르젠스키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쁜 게 최고기 때문에.
아, 마루젠스키. 마루젠스키도 나쁘지 않죠.
무슨 오구리 캡이고 신보리 루돌프요.
좋았다.
마르젠스키지. 저는 이런 거 둘 다 전 지지합니다. 이게 멋있는 게이머예요. 이게 진짜 게이머야.
보세요.
신청을 하게 된 계기는 요즘 육성을 할 때 거의 서포트 카드가 요가 고정이거든요.
잠깐만, 이게 고정이라고요?
거 네.
아, 이렇게.
거의 요렇게 가거나 이 친구 빼고 플라워를 넣든가 이렇게 2 개로만 댕기거든요.
질문 하나 있습니다.
네.
오구리는 왜 빌리신 거예요?
그 파워작 하려고.
인자작 하려고?
아, 인자작. 그러네요. 스탯이 딱 인자작 스탯이네요. 이분이 스피드 인자가 너무 많아서 파워를 빌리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안 뜨고 있는 거죠.
그래 가지고 네. 근데 안 뜨고 있었는데 아무튼 근데 요렇게 인자작만 계속하다 보니까 고점을 하는 법을 모르겠더라고요.
아, 그럴 수 있어요.
아, 고점을 하는 걸 모르겠다.
너무 이게 너무 이게 기계화가 돼 버리니까 머리에서.
저런 게임 빨리 질려요. 저거 너무 많이 하면 안 좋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고점 하는 법을 해서
저도 우리가 거리별로 이렇게 써야 될 카드 리스트나 비율? 이런 걸 알려드리면 좋지 않을까요?
우라 시나리오에서는 뭐 스피드, 파워 이런 종류가 있잖아요.
카드를 네네네.
최대한 압축하는 게 좋습니다. 아무리 많아도 세 가지를 넘치면 안 돼요.
아.
두 가지나 세 가지.
네 가지 더.
그러니까 최대한 종류가 적게 한 다음에 그거를 많이 눌러서 훈련 시설을 좀 레벨을 올리고 무지개를 눌러주고 하는 게 정석적인 플레이라고 볼 수 있겠죠.
<unintelligible> 음.
어쨌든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기계화된 게 싫다고 하신 거잖아요. 지금 게임 즐기는 방법이.
그죠, 그죠.
인자작 그만하고 싶다. 막 하긴 할 건데 좀 지겹다.
네.
하루에 육성 몇 번이나 하세요?
맞아요.
저 한 5 번 하는데
아,
진짜 많이 한 날 한 20번 했거든요, 하루에 진짜.
아이,
국룰 지키시네요.
동료였구나, 동료. 그럼 5번을 이렇게 한번 분배를 합시다. 제가 얼마 전까지 했던 방법인데, 저도 인자작을 5번 하는 건 너무 지겹고 귀찮아요. 3번을 고점을 한번 해봐요. 왜냐면 3번 중에 한 번은 반드시 망한 말딸이 나오기 때문에 그거는 깔끔하게 도축을 하고, 그 중에 2번 정도를 노려봐.
어.
그 다음에 이제 할 일 다 끝나면은 이제 약간 쉬는 식으로 인터넷 방송 보면서 그때 인자작을 2번 누르세요.
오케이. 네네. 아.
그렇게 하면 좀 덜 질려요. 저는 그렇게 게임했거든요.
점 갈 때 카드를 어떻게 들고 갈까요?
거리마다 정해보죠.
보통 한 세 종류로 나누면 될 것 같아요. 중장거리, 뭐 단거리, 마일 이 정도?
네네네.
그 단거리에서 타진화를 웬만하면 쓰는 게 낫겠죠?
네, 타스나는 쓰면 좋을 것 같고
네.
지금 스태미너 인자를 가지고 계신 게 없는 거죠?
네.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은 스태미너 인자를 받아요. 스태미너 인자를 친구 걸로. 그리고 파워 2장을 넣으세요.
이렇게 하고 이제 네 보드카를 빌리거나.
오히려 단거리에는 나을 수도 있어요. 여기서 보드카 빌리고.
오케이.
파워를 찍어도 스태미나가 오르니까요.
그렇군요. 아 단거리를
저게 아마 제일 무난할 거예요. 원래 단거리가 지능이 중요한데 저쪽 랭크에서는 옆 사람도 지능을 못 챙길 거거든요.
네.
그럼 그때부터는 그냥
맞아요.
아하.
여기서 점수가 똑같은데 지능이 있다? 그건 약한 거예요.
마일은 스태미너가 또 어느 정도 필요하거든요.
크릭을 넣는 게 편해 보이네요.
오히려 크릭을 넣고 파워 인자를 받는 게 나을 수도.
파워 인자를 받고 스피드를 4장, 그리고 크릭 하나, 타즈나 하나.
이게 왜냐면은 스피드가 부족할 수도 있어요. 3장 가지고.
네.
뭐 캐릭터마다 다른데 보정이 20% 이렇게 받으면 3장으로도
네.
네.
충분하겠지만 하나도 없으면 4장 넣는 게 또 좋을 수도 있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돌파 상황이 다 안 좋은 편이라서.
맞아요. 스피드 보정을 못 받는 말단인 경우는 4장이 맞고, 3장은 보정 받는 거 키워보고 부족하면 4장 넣고.
여기에 뭘 빌리는 게 좋을까요?
비코가 무난하죠?
네, 비코페가수스 훈련율이 가장 좋다 보니까.
도주 키우시면 스즈카 빌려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중장거리인데 아마 이게 제가 볼 때는 딱 하나 차이일 거예요. 스피드 3에 스테 2에 친구 한 장을 넣을 텐데 장거리에서는 친구 한 장을 빼고 스테를 넣을 수도 있는? 딱.
타즈나를 빼고 뭐 3-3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근데 타지나를 저는 쓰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 이게 오히려 이렇게 돌파 상황이 안 좋을 땐 타지나가 유일신이 되기 때문에.
맞아요. 굉장히 쾌적해요, 육성이.
네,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중거리는 스피드를 빌리시면 되고 장거리는 해보고 모자라면은 스테를 더 넣으세요.
네. 그러면 중거리는 뭐로 빌리는 게 괜찮을까요?
장거리 비코 빌려요?
장거리는
크릭 풀도를 빌리시면 될 듯. 이제 좀 잘 어떻게 하면은 다음 랭크로 갈 수도 있는, 다음 랭크를 가면 또 보석을 좀 많이 주거든요, 이게.
1000개쯤 주지 않나요?
1,500개 줘 가지고 제가 이 컨설팅을 신청한 이유가 그것 때문입니다.
1,500개일 거예요, 1,500개.
아무래도 돈이 잘 없어요.
근데 이제 육성을 잘 한 다음에 상대 약해 보일 때, 컨디션 안 좋을 때 파르페 쓰고 하면은 뚫을 수 있거든요, 이게.
<laughs> 이런 상태에서 이제 육성을 해서 점수를 어디까지 올라가는지를 봐야 되지 않나.
네.
정형화된 시스템과 적절히 배분된 트레이닝 엔트리로 잘 좀 됐으면 좋겠네요.
아 오늘 많이 배우고 갑니다. <laughs>
<laughs> 근데 저는 너무 좋은 학생인 것 같아요.
아.
이런 사람들이 진짜 많을 거라서 잘 오신 것 같아요.
예.
저처럼 너무 무지성으로 키우시는 분들 저를 보면서 반면교사 삼으시길 바랍니다.
<laughs>
네.
좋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되게 알찼네요, 이게.
저희도 배우는 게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일단 진수님은 세간의 상식이라는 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잘 배우신 것 같고.
예. 상식이요? 아.
아닌가요? 제가 너무 넘겨짚었나요?
아니, 아니요. 아, 맞아요.
<laughs> 약간 저도 얼마 전까지 진수님이랑 똑같은 입장이었는데 주변에 시작한 사람이 많아졌거든요.
예. 몰랐어요.
그 사람들이 즐기는 법을 보니까 아, 이렇게 하는구나, 좀 많이 나랑 다르네, 이런 걸 좀 배워서 그런 쪽도 알게 된 것 같아요.
다르게 즐기시는 분들도 많죠. 우마무스메란 게임이 좋은 점이 정보의 차이에서 늦게 알아도 손해보는 게 많이 없어요, 이 게임.
맞아요, 맞아요.
좀 늦게 알아도 돼요. 처음에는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돼요. 그래도 손해보는 거 없어요.
저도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배우려고 하는 것보다는 두 번째 나오신 분 같이 게임하는 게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키타산 블랙을 앞두고 여러 가지 컨설팅을 해봤는데, 일단 진수님 오늘 좀 어땠어요, 전체적으로?
재밌었고 이게 확실히 키타산 블랙이 좀 중요하다 보니까 컨설팅 하시는 분들도 이게 많이 보석을 많이 세이브를 하신 걸 좀 봤네요, 이게.
이게 핵심이에요. 왜냐면 저희가 뭐 어떤 말씀을 드리거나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얘기를 해도 관심이 없고 이제 적당적당히 그냥 뭐 접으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귀로 듣고 흘릴 수도 있는데, 저런 분들은 이제 또 잘 듣고 배우고 적용하고 또 길게 하실 분들이니까 저희도 이제 기억나는 거고, 또 저런 분들이 또 게임 재밌게 즐겨야 다 같이 또 오래 갈 수 있는 거니까 여러 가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래 하실 분들 같아요. 네.
여기까지가 이제 마귀 진수님과 함께하는 우마무소메 방송이었고요.
아, 오늘 정말 재밌었습니다. 강퀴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